이 위는 랜드마크 사기극의 정점, 에펠탑 판매 사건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사기꾼 빅토르 루스티그는 신문에서 에펠탑 유지보수 비용이 막대하다는 기사를 읽습니다. 그는 즉시 정부 고위 관료로 위장해 비밀리에 고철상들을 소집합니다. 정부가 에펠탑을 철거하기로 결정했다. 하지만 고철상 앙드레 푸아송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자 루스티그는 결정적인 승부수를 던집니다. 바로 뒷돈, 즉 뇌물을 요구한 겁니다. 월급이 쥐꼬리만 해서요. 라며 노골적으로 돈을 요구하자 푸아송은 오히려 안도했습니다. 아, 그냥 부패한 공무원이구나라고 믿어버린 거죠. 결국 그는 에펠탑 값에 뇌물까지 얹어 건넸습니다. 루스티그는 돈가방을 챙겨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가 몇 년 뒤 다시 돌아와 똑같은 수법을 한 번 더 시도했다는 점입니다. 대담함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